삼 학년 영어 할 수 있는 것 묻고 답하기. I can swim. 핵심 표현 오 분 정리. 단어 깜빡이 일 단계 큰 소리로 따라하기. Can, can. 무엇 할 수 있다. Dance, dance. 춤추다. Dive, dive. 다이빙하다. Run, run. 달리다. Sing, sing. 노래하다. Swim, swim. 수영하다. Walk, walk. 걷다. Jump, jump. 점프하다. 단어 깜빡이 이 단계. 단어의 뜻 말하기. Can, dance, dive, run, sing, swim, walk, jump. 단어 깜빡이 삼 단계. 영어로 말하기. 무엇 할 수 있다. 춤추다. 다이빙하다. 달리다. 노래하다. 수영하다. 걷다. 점프하다.
문장 깜빡이 일 단계 큰 소리로 따라하기. Can you walk? Can you walk? 너 걸을 수 있니? Yes, I can. Yes, I can. 응, 그래. How about you? How about you? 너는 어떠니? I can't swim. I can't swim. 나는 수영을 못해. 문장 깜빡이 이 단계. 문장의 뜻 말하기. Can you walk? Yes, I can. How about you? I can't swim. 문장 깜빡이 삼 단계. 영어로 말하기. 너 걸을 수 있니? 응, 그래. 너는 어떠니? 나는 수영을 못해. 오늘의 미션, 아래의 문장을 영어로 말해봅시다.